김두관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
예, 어, 김한영 이사장님, 조대, 조대식 코레일테크 사장님, 한문희 사장님, 박지용 철도국장님 순으로 어, 질의하겠습니다.
네.
우선 어, 김한영 이사장님, 어, 지난번 그 직원들이 삼천이백만 원 예산을 들여서 유럽과 일본에 출장을 다녀온 뒤 그 보고서를 보니까 국토연구원하고 국토교통부 보고서를 무더기로 베껴서 표절을 해서 출장 보고서를 제출했다는 언론 보도를 보고 저희들이 확인을 했는데요.
네.
매년 우리 공, 공기관에서 왜 이렇게 그 연수를 가는데 왜 이렇게 국민들이 생각, 국민들이 보시기에 외유성 해외 출장 같이 이렇게 되는데 이게 왜 건절이 안 됩니까?
음, 나름대로 이제 사전에 이제 사전 조사를 충분히 하고 가는 과정에서 어, 그런 이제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. 이런 일을 앞으로 어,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좀 확인을 하셔서 문책할 부분은 문책하고 재발 방지가 되지 않도록 어, 지휘권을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어, 조대식 코, 코레일테크 사장님, 어, 직장 내 성희롱 사건과 관련해서 이, 이 징계 양정 규정에 보니까 지금 나와 있는 그 보면은 화면에 나와 있나요?
네.
이건 앞에 건데 좀 넘겨주시죠. 어, 당연히 파면이나 해임 처분을 해야 되는데 감봉하고 정직에 그쳤더라고. 굉장히 경미하게 어, 처벌을 했는데 다들 이제 솜방망이 처벌이라고 이렇게 비판을 하는데 이 점 앞으로 어떻게 개선하실 겁니까?
네, 의원님 지적사항에 대해서 저희들 뭐 일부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았다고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고요.
예.
어, 관련해서 저희들이 어, 지난 구월에 어, 그 징계위원회에 외부위원을 드리는 규정을 새로 도입했습니다.
저, 예.
그래서 엄정하게 처리하도록 그렇게 하겠고요.
어.
아울러 재발 방지도 함께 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최근에 또 공용 차량 사적 이용, 열차 무임 승차와 관련해서도 이제 언론에 보도된 바가 있는데 이 점도 정확하게 어, 지적하고 개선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들어가 주십시오. 한문희 우리 공사 사장님, 그 코로나가 한참 창궐했을 때 어, 케이티엑스에서 이제 통로 좌석을 비워놓고 창가 쪽 좌석만 운영하는 걸로 이렇게 운영을 해서 어, 케이티엑스 한 대당 한 천 명 정도 인원을 이렇게 태울 수 있었는데 실제는 이분의 일인 오백만, 오백 명 정도 가량만 수송을 했더라고요.
네.
그렇게 했을 때 상당히 손실이 많이 났었을 것 같은데 얼마 정도 손실이 났습니까?
네, 많이 났었어요. 이천이십 년도에 영업 적자가 평소에 나는 것보다 한 칠, 팔천억 더 나서 한 일조가 좀 넘게 영업 적자가 났습니다.
예. 예.
지금 그 경전선, 충북선, 경북선 같은 노선도 어, 살펴보면은 무궁화호하고 알디씨 열차가 하루에 이제 많으면 오 회, 적으면 일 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, 수요가 적고 적자가 발생하지만 운영하는 이유가 있죠.
네, 당연히 예, 이유가 있습니다.
어, 지방도시에 이제 공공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건데 적자가 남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해야 될 일이죠.
네, 맞습니다.
우리 박지용 철도국장님 좀 나와 주십시오. 아, 국장님, 기재부에서 하는 공공기관 경영평가 잘 아시죠?
예.
경영평가 요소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재무성과 지표인데 어쨌든 철도공사는 이제 코로나십구 방역에 따라서 반쪽짜리 케이티엑스를 운영을 해서 막대하게 이제 적자를 봤는데 그러다 보니 철도공사가 이 년 동안 경영평가에서 낙제점을 받았더라고요. 이제 재무성과를 개선한다고 도서산간 노선을 폐지하고 수입이 좋은 케이티엑스 운영할 수 없는 것에는 우리 국장님 동의하시죠? 수지가 나지 않아도 적자가 나도 어려운 지역의 철도 노선을 운영해야 되는 것은 당연하지 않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적자 난 부분을 경영평가에 반영을 하는데 이 부분은 국토부에서 기재부에 확실하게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, 그 코레일과 좀 협의를 했고요.
예.
그 코레일에서 요구하는 내용들을 기재부에 저희가 의견을 또 전달하고 어, 가급적이면 많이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.
예. 그렇게 했는데도 평가가 이렇게 된 건가요? 이 점은 정확하게 어, 기재부에 설명을 해서 코레일 그 평가를 정, 이렇게 정확하게 받을 수 있도록 국장께서 노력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시간이 조금 짧았는데 우리 그 철도박물관이 있지 않습니까? 옛날 철도청이었을 때 철도박물관이 만들어지고 지금은 이제 코레일 또 우리 철도공단 에스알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지금 철, 지금 철도공사의 그 주로 이렇게 기록이 되기 때문에 어 다른 예를 들면 어 에스알이라든지 국가철도공단의 역사가 기록되기 매우 어렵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항공박물관처럼 철도박물관으로 이렇게 승격을 해서 우리 정부에서 운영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그 점에 대해서는 우리 철도국장님 견해가 어떤지 듣고 싶습니다.
예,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네. 김두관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.